이렇게 되면 조금 뒤에가 와야 돼.
음,
그래갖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와야 그, 거기 여기를 이렇게 이제 저려갖고 흘려주고 점은 이제 또 좀, 좀 다르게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죠.
음, 예.
여기하고 다르게 이렇게.
희자도 왕희는 아주 흘려가지고 잘 안 나와요. 근데 예, 이건
이렇게 이것이 여기도 우리 흔히 쓴 거 있잖아요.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.
음,
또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아주 기본적인 거. 그리고 여기서 싹 하고 싹 하고 여기서 이렇게 가야 돼.
음, 예, 그렇게
어. 이렇게. 이 레터도 이렇게 우리, 우리 흔히 쓴, 아니, 집자 선교사에 있는 레자 있잖아요. 이런 거. 이런 것을 이용한단 말이에요. 너무 이상한 거 쓰지 말고.
음.
이렇게. 이런 걸 보고 성리학에서 하는 것이고.
요거하고 요거 사이하고 좀 맞춰보려고 이 다른 글자하고 <laughs> 형태를 좀 속, 제 속으로는요.
음, 음. 음, 이렇게, 이렇게.